예, 오늘은 신명기서 5장 12절에서 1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아멘. 예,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신명기를 묵상하는 11번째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주일과 안식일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묵상해 보겠습니다. 안식일의 개념이 나오고 주일에 대한 개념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해보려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슈 가운데 하나는 이 주일을 어떻게 지나는 것이 옳은가 하는 문제일 것입니다. 일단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그 안식일의 개념에서부터 우리가 오늘날 지키는 주일의 개념이 나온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오늘날 주일의 정신에 함께 지켜야 한다는 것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한 동시에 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신약시대에 오면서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 가운데 세워주시고 안식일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의미를 가지고 있다 하는 사실도 잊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코로나 팬데믹 사태를 맞으면서 우리가 주일을 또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가 하는 것에 대하여 더 큰 혼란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 이 팬데믹 사태가 끝나게 된다고 하면 이 주일을 어떻게 지내는 것이 옳은가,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 것이 옳은가 하는 문제는 훨씬 더 심각한 논쟁을 불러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제 주일과 안식일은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근본 정신에서는 동일한 면을 찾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것이기 때문에 주일날 그것을 안식이라고 불러서도 안 되고 안식일날에 그것을 주일이라고 불러서도 안 됩니다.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Sabbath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이스라엘 종교에서 가장 초기서부터 안식의 날로 지켜왔던 일주일에 일곱 번째 해당하는 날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루를 계산할 때 그 출발을 해가 지고 그 어두워지는 그 순간부터 시작해서 계산합니다. 우리는 아침에 해가 뜰 때서부터 하루를 계산하는 것과 조금 다른 방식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안식일은 금요일 저녁에 해가 지면서부터 시작하는 날입니다. 구약의 안식일에 대한 규정이 여러 번 등장하게 되는데 그 안식의 날의 가장 중요한 개념은 안식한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일을 하면 안 되고 또 그렇게 허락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이 안식일을 그 근본 정신을 지키지 못하고 그저 껍데기로만 형식적으로만 안식일을 지키게 된 것을 아주 못마땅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파들이나 율법학자들과 만나서 이 안식일에 대해서 많은 논쟁을 하셨던 것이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주님의 날은 영어로 Lord's Day라고 하는데 초대교회 신자들이 지켰던 안식 후 첫날, 다시 말하면 한 주일의 첫 번째 날입니다. 이때 기독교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는데 그 근본적인 개념을 보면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사실에서부터 출발한다고 생각합니다. 초대 기독교인들은 처음에는 안식일을 지켰지만은 나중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일주일의 첫날, 안식 후 첫날, 이날에 가장 복된 날이다. 그리고 이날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이 옳다. 이렇게 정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날을 주님의 날이라, Lord's Day, 주의 날, 주일, 이렇게 칭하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들과 기독교인들이 나중에 이제 갈등이 점점점 심화되면서 기독교인들은 이제 주일만 지키게 되고 유대인들은 여전히 안식일만 지키게 되는 이런 모습을 나타냅니다. 자, 이제 오늘은 우리가 이 주일을 어떻게 지키는 것이 진정한 자세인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생각할 것은 구약의 안식일이 신약에 와서 주일로 바뀌게 된 동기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에는 안식일이 말씀드린 것처럼 토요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안식교는 구약 말씀 그대로 지킨다고 토요일 날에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근데 신약에 와서는 안식일 대신 안식 후 첫날 일요일, 다시 말하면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날로 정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도 주일이고 부활하신 후에 11 제자에게 나타나실 때도 바로 안식 후 첫날 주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임재하신 날도 바로 안식 후 첫날 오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를 보면 일주일 중에 첫날인 이 주일에 모여서 예배 드렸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새로운 날, 새로운 법, 다시 말하면 주일의 법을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엄격하게 말해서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니고 주일을 지킨다, 이렇게 말하는 게 정확한 말일 것입니다. 창세기 1장과 2장에 보시면 하나님의 천지 창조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천지 창조를 하시고 그리고 다 끝내신 다음에 제7일에 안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을 복주셔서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네 번째 계명도 엿새 동안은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었고 제7일에는 쉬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와서 만나를 먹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만나 먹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일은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고 인류 역사가 시작되면서부터 형성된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 시대에는 안식일에 대하여 아주 정확한 법도가 확립되어 있었고 아주 엄격한 규정이 적용되고 있었습니다. 안식일을 어기면 엄격한 형벌을 받게 되고 심지어는 목숨까지도 잃어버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안식일에 특별한 제사를 올려드렸고 할례식도 안식일에 거행되고 하나님의 성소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도 안식일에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점점 점점 시간이 흘러가면서 그 중심의 내용은 퇴색해가고 거칠에만 형식적으로만 지키는 이런 날이 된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신약 시대에 오면서 예수님께서 늘 이 문제를 지적하시고 이것 때문에 유대 지도자들과는 이것이 충돌로 일어나게 되고 갈등을 야기하게 된 것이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물론 구약 시대의 권위, 율법의 권위, 이런 모든 정당성들을 언제나 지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실제로 말씀하실 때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렇게 주장하셨습니다. 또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는 분명한 해석을 우리들 가운데 말씀해 주셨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무덤에 장사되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는데 이날이 바로 안식 후 첫날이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사건이 8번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6번이 바로 안식 후 첫날 주일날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을 때가 주일이었고 향유를 붓기 위해서 찾아온 여인들에게 나타나신 날도 안식 후 첫날이었습니다. 엠마오 길로 걸어가는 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도, 또 베드로에게 나타나셨을 때도, 또 10 제자들에게 또는 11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에도 모두가 다 안식 후 첫날 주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성령을 받으라 하고 선포해 주셨는데 그날도 바로 안식 후 첫날이었습니다. 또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환상을 보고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때에 그때도 주의 날에 내가 성령의 감동을 받았다 이렇게 기록했는데 그 주의 날이 바로 주일을 의미하는 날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초대 기독교인들은 바로 이 안식 후 첫날 이 주일을 기념하게 된 것입니다. 이날에 하나님 앞에 모여 이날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고 이것이 주일이 된 겁니다. 여러분, 한 가지 분명히 명심할 것은 오늘날 우리 교회가 일요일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주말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날, 주님께 속한 날, 바로 일주일의 첫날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림으로써 주일을 지킨다고 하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초대교회로부터 지금까지 이 주일은 우리 기독교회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날로 지키고 있다. 그러므로 주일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늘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에 성공한다면, 여러분이 주일에 성공한다면 여러분의 모든 인생에 성공하게 될 것이요, 예배에 실패하게 되면 인생의 모든 것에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주님의 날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반드시 성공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신학적으로 말하면 이 안식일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기 때문에 창조의 신앙을 근본으로 가지고 있고 또 안식의 신앙을 그 중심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주일의 신앙이라고 하면 여기에 창조신앙과 안식신앙에다가 그 더하기를 부활의 신앙과 구원의 신앙을 더하여서 완전히 완성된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일을 어떻게 지키느냐? 이것은 우리가 율법적으로 억지로 지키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구원의 기쁨의 잔치에 초대받아서 그 잔치에 동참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억지로 예배를 드리거나 또는 초대를 받고도 그 예배에 자주 빠지게 되면 이건 올바른 주일을 지키는 태도가 아닐 것입니다. 모이는 일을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을 따라가는 것도 옳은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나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율법주의와 반율법주의 사이에서 분명히 균형을 잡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과 진실한 복음을 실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